알겠습니다. 네.
어차피 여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잠깐만, 하나만 더 해야 돼요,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아직 우리 갈 날이 멀었으니까 갈 시간
네. 아, 네, 편하게 하세요.
말씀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비만 안 왔으면 더 사람들 많이 왔을 텐데 많이 아쉬우시겠어요, 정말.
네. 많이 아쉽고, 또 사람들이 많이 오고 안 오고를 떠나서 또 이렇게 밖에 야외 무대가 예뻐서 거기서 준비를 했는데, 비가 오니까 이게 지금 야외 무대를 쓸 수 없고, 좀 실내에 들어가면 좀 공간이 크지가 않거든요, 많이.
아, 네. 음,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좀 아쉬워요.
아, 진짜 많이 아쉬우시겠어요, 정말.
네.
아, 이게 또, 비 오는 날을 싫어하시죠?
그럼요. 이렇게 예쁘게 화장했는데 비가 오면 다 흘러내리잖아요.
그쵸.
다 지워지고.
그쵸.
아무래도 또 계시는 분들도 옷도 젖고 이러면 싫어하시죠.
네. 음,
이 정도에서 한 2시까지만 이렇게 오고 좀 해만 나면 비가 안 올 텐데 해가 나올 생각을 안 해요.
네. 진짜 그렇네요.
그죠?
아, 그러게요.
해만 있다면 이 구름이 쫙 걷힐 텐데.
네. 음, 음.
아, 그냥.
근데 비가, 보기에는 이렇지, 비가 축복이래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게 얘기 들으니까 참 좋네요.
그래서 오늘 콘서트 아마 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준비는 잘 했지만 또 이렇게 아쉬운 무대를 또 준비해야 돼서 안타까워요.
비도 오니까. 아, 그러시구나.
네.
오늘 콘서트는 어떤 콘서트예요?
오늘 북콘서트는 제가 쓴 날마다 남한살이라는 책을 가지고 하게 되는데요.
네.
이 책은 제가 대한민국에서 정착하는 과정을 그린 책입니다. 보통 탈북민들이 그 책을 쓰면 막 가슴이 먹먹하고 탈북하고 힘들고 눈물 나고 이런 스토리들, 정치범 수용소 이런 것들이 주로 많이 출간을 했었는데, 저는 그런 책들이 있으니 앞으로 오는 탈북민들, 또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탈북민들을 어떤 걸 어려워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음, 네. 음,
그렇다고 뭐가 어려워요?
네.
계속 따라다니면서 물어볼 수도 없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적응할까 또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네. 음, 음,
유튜브를 보는 사람도 있지만 또 안 보신 분들도 있고, 글로 또 이렇게 전달받는 거랑은 또 영상 보는 거랑은 다른 좀 다른 접근이잖아요.
음,
그래서 글로 이렇게 우리 탈북민들의 애환, 이런 적응 정착살이를 좀 이렇게 좀 써야 되겠다, 알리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북콘서트까지 열게 되었습니다.
그쵸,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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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원래 이 질문을 콘서트 딱 이제 무대 오르시기 직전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바로 해버리게 됐네요.
네. 네. 아, 네.
네, 아니, 뭐, 괜찮겠죠?
<laughs> 네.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럼 혹시 그, 북한과 우리나라의 문화적 차이 중 가장 크게 느꼈던 부분은 무엇이었어요?
네. 가장 크게 밤문화.
밤문화.
밤에 거리가 너무 환해요.
네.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대한민국은 대낮 같아요. 네. 그리고 무섭지가 않아요.
아, 너무 사람들이 많으니까.
일단 사람들도 많고 경찰도 많이 잘 지켜주고 있고 해서 밤에 가는 게 무섭죠.
네. 음,
근데 북한은 밤이면 캄캄해요.
네. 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건전지가 없으면 다닐 수가 없어요.
네.
가다가 부딪힐 수 있거든요. 나무하고 부딪힐 수도 있고 물웅덩이에 빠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건전지가 필수예요.
아, 그런가요?
후레쉬가. 그래서 후레쉬를 항상 북한 사람들은 전기가 오면 충전하고 조금이라도 충전해 놓거든요.
음, 네.
그리고 뭐 평양도 아파트 같은 데 보면 전기가 계속 정전이 되니까 전기가 부족해서 내가 평양에 살 때 11층에 <laughs> 살았거든요.
네.
하루에 그래도 한 네대 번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네, 그쵸.
아침 출근 빼놓고 그냥 퇴근, 뭐, 그 다음 낮에부터는 계속 이제 걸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돼요. 뭐, 운동이 따로 없고 다이어트가 따로 없어요.
음,
그냥 다 되는 거죠.
아, 네.
그 밤에도 그 건물 안은 전기가 안 들어오면 캄캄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런 문화적, 네.
그렇게 그 건물 안에는 캄캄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올라오는 사람이 있고 내려가는 사람이 있으면 부딪혀요.
네.
그래서 건전지가 필수, 후레쉬가 필수인 거죠.
아,
맨날 이렇게 후레쉬 들고 다녀야 되고 이런 이제 전기 문화 그리고 물 대한민국이 오니까 물이 그렇게 더운 물 찬물 콸콸콸콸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음,
와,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지?
음,
그러니까 좀 이거는 좀 민감한 얘기긴 하지만 <laughs> 북한 사람들은 샤워를 매일 못 해요.
네. 네.
여름에는 찬물로는 할 수 있잖아요, 매일.
음, 네.
겨울엔 찬물 어떻게 해요? 물을 끓여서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대한민국은 하루에도 몇 번 샤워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아,
이게 진짜 정말 고마운 것 중에, 감사한 것 중에 정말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물, 불, 이게 가장, 예, 저희에게는, 예, 엄청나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인간에게 없어서 안 될 것들이, 그 자원들이 이제 있다는 게,
그런 것들이.
네, 그렇게 느끼셨겠네요, 정말.
네.
근데 여기 남한도 물부족 국가래요. 그래서 이제 물을 많이 아껴 써야 된다.
음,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아꼈어요. 전기도 아꼈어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laughs> 화장실도 저는 불 없이도 들어가서 볼일 다 보고 나올 수 있어요.
아, 정말요? 네. 아, 진짜요?
그 전기 잘 안 켜요.
아,
그래서 막 집에 가족들이 깜짝깜짝 놀래죠. 막 컴컴한 속에 누가 앉아 있거든요.
음, 아, 정말요?
<laughs> 그래서 근데 저뿐 아니라 대부분의 북한 사람들이 그런 캄캄한 데서 <laughs> 사는 게 단련이 돼서
아, 아, 그래요? 아,
오히려 잘 때 밝으면 잠을 못 자요.
네. 아, <laughs> 정말요?
그래서 암막을 다 하고 빛이 요만큼 있어도 잠을 못 자요.
아, 네. 저도 그래요.
아, 그래요?
그거는. 네. 저도 빛이 조금이라도 좀 잠이 안 와요.
근데 우리는 늘 북한이 캄캄한 <laughs> 곳이니까 커튼을 칠 필요가 없거든요.
아, 아, <laughs> 그러시구나. 아, 아, 북한에서 우리나라 오신 분들은 거의 환경운동가 수준으로 다들 아껴 쓰시는구나.
네. 그럼요. 전 전기도 잘 끄고, 물도 정말 아껴 쓰고, 막 아깝더라고요.
음,
그리고 처음에는 물을 받아놨어요. 물이 언제 끊길지 모를까봐, 안 나올까봐.
음, 음,
그럴 일이 거의 없고, 가끔 가다가 1년에 한두 번, 몇 달에 한두 번, 그런 건 있더라고요.
네,
아파트에서 이제 그 위에 그, 저기, 상하수도 이거 점검할 때, 한 10분인가 30분 정도만 못 쓰더라고요.
네. 아, 그랬나요?
그 이외에는 진짜 뭐, 우리 뭐 이렇다 이런 걸 대한민국에 살면서 한 번도 못 느껴봤어요.
네. 아, 되게 우리나라의 환경 개선에 도움을 많이 주고 계시네요. 우리나라.
그럼요.
네, 그,
<laughs> 에코말리시 많이 쌓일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네,
와, 정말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정말 우리나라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신다니, 진짜
네, 네.
내년 여름이 이번 여름만큼 많이 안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구온난화가 저희, 네, 북한 이탈 주민 분들 덕분에 이제 많이 개선돼가지고,
그렇죠. 저희 아빠는 아직도 욕조에 물을 받아놓고 쓰십니다. 그 물을 한 번만 <laughs> 쓰는 게 아니에요.
와,
여러 번 이렇게 떠서 써요. 아까워서 조금씩.
아, 정말요?
그리고 세면대에 물을 흘려보내면 안 된다고 물을 받아서 세수를 해요.
네. 음,
요만큼 물을 받아서 세수하시고 저보다도 더 절약하시고 네, 엄청나게 아끼시고 전기도 아빠네 집 가면 대한민국은 대낮에도 전기 키잖아요.
음, 와, 네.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대낮에 화난데 왜 전기를 켜?
아, 그게 우리나라, 네.
근데 이제는 적응이 돼서 저도 낮에 이제 전기를 이렇게 뭐 일을 하거나 할 때는 키긴 하거든요.
네네.
근데 저희 아빠네 집 가면 대낮에는 전기를 일절 안 켜요. 왜냐면, 대낮에 키면 낭비라고 생각하시고 엄청 화내요, 아빠가.
야, 와, 네. 음, 아, 그러시구나.
네.
아, 저도 많이 본받아야겠네요. 저도 이렇게,
그리고 낮에 화장실 갈 때면 자연의 <laughs> 빛으로 불 안 켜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요?
창문 없죠. 그냥 막 조금 문 열어놓고 작은들 볼 때는 이렇게 문 열어놓고 빛만으로도
아, 이제, 아, 햇빛이 들어오니까.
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되게 그 물 전략, 불 전략을 엄청나게 하세요.
아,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아, 저도 많이 아껴 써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얘기 들어보니까.
네.
저도 이제 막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컨 빵빵 틀고, 그리고 막 이제 불 같은 것도 안 켜고 밖에 나가고 막 이럴 때도 있었거든요.
음, 네.
이제 그러지 말아야겠네요, 이제.
음, 그렇죠.
네, 많이 반성이 됩니다.
아껴야 돼요. <laughs>
네.
왜냐면 북한은 전기가, 전력도, 전기가 온다고 해도 전력이 딸려서, 뭐, 예를 들어 TV를 켜도 TV가 막 전기가 부족해서 잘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네. 아, 정말요?
그래서 집집마다 변압기를 설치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게 이제 과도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되면 또 그 전기 그 아파트마다 그게 있잖아요.
네. 음,
그 뭐죠? 뭐라 그러지?
밸브요?
배전기? 배전기? 그게 펑펑 터져 나가요.
아, 배전기가.
예.
음,
그런 것도 정말 사치거든요, 북한에서는.
그쵸, 맞아요. 아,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전기 쓰는 거, 물이 콸콸 나오는 거 너무 아깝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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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흘러버리는 게 정말.
맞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사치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아니죠. 왜냐면 여기 오면, 여기는 사치스럽다기보다는, 대한민국은 그렇게까지 이제 뭐 부족하게 사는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모든 것이 풍부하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먹는 것도 풍부하고, 모든 게 풍부하다 보니까, 뭐 여유가 넘치는 거죠.
네.
한마디로.
맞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사실 저도 이제 밤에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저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막 밤에 이렇게 저녁 먹으러 친구들이랑 같이, 예, 술집도 가고, 근데 저는 술은 안 마시거든요.
네. 네. 오,
근데 이제 저도 밤 문화를 좋아하긴 해요.
어, 네.
네, 이제 낮에 돌아다니는 것도 좋은데, 이제 밤에 돌아다니는 게 이제 불빛 반짝반짝거리기도 하고, 그리고 막 되게 그 밤이 주는 어떤 그런 독특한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어, 네. 감성적인 거.
내 감성적인 거에 그런 것도 많이 좋아하고 그래서 밤에 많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근데 저는 이제 해외에서도 좀 살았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미국에서 살았었는데,
어, 우리 여기 뒤에 박사님 미국에서 오셨는데.
아, 그러세요?
샌프란시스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오, 샌프란시스코. 아,
네.
박사님 얼굴이 안 나와서 그렇지.
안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
아, <laughs> 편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편하게 지금 조용히 계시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샌프란시스코에서 오신 전쟁학 박사님이십니다.
아, 샌프란시스코. 아, 저도 정말 나중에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오세요. 네.
보세요.
네, 다음에 기회 되면 꼭 한번
<laughs>
그럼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남부의 텍사스주에서 살았었는데, 거기는 시골 동네예요.
어, 어,
예, 이제 그 안에 이제 도시들도 몇 군데 있는데, 근데 제가 살던 데는 시골 동네였거든요.
네.
근데 밤 문화가 거의 없어요.
어, 음,
밤 되면 아주 적막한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쵸. 근데 한두 번이지. 조금 기한이 정해져 있는 거지. 계속 또 살면 또 여기 또 그리울 수도 있고.
맞아요.
한두 번 또 근데 밤문화가 또 한두 번 좋지. 몸이 또 피곤하긴 해요. 근데 보니까 진짜 문화적 차이는 남한 사람들은 잠을 되게 늦게 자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이거는 북한에선 말이 안 돼요.
진짜 인정해요, 그거.
북한은요, 전기 일단 저녁에 안 오죠.
음, 네.
캄캄하잖아요. 촛불 속에서 밥 먹고 나면 뭐 하겠어요? 잠을 자야 돼요. 아침에 6시에 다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8시에서 9시에 이불을 깝니다.
8시에서 9시예요?
예. 그리고 그 8시에서 10시 사이에는 무조건 취침을 해요.
오, 아, 네.
11시 넘었다. 나 잠 못 잤어. 이게 되는 거예요. 우린 새벽 2시 넘어야 나 잠 못 잤어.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북한 사람들은 11시 넘어야 잠 못 잤어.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렇죠.
아, 되게 인싸신가 봐요. 인싸 무슨 뜻인지 알죠?
아, MZ 시대네요.
네.
인싸라고.
되게 좋으시겠어요, 인싸셔서.
인싸라기보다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제 일을 할 뿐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까지 막 인기 있고 이렇지는 않는데, 그냥 들어오는 일을 성실하게 <laughs> 열심히 하고자.
근데 인싸실 것 같아요, 진짜.
아, 저요?
이미지가. 네.
어.
언니 인싸 맞아요.
근데 인싸는 아니에요.
그쵸. 네, 그럴 것 같더라고요, 정말.
인싸는 성격도 막 뭔가 사교적이 되어야 하거든요.
아,
근데 저는 또 성격이 사교적인 성격은 못 돼요. 너무,
아,
근데 약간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싸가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언니가.
아, 아,
아, 그러시구나.
네. 네, 특히 동생들이 언니를 되게 많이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네.
오, 와, 동생들한테 예쁨 받기 쉽지 않은데.
<laughs> 감사해요.
그쵸.
아, 와, 되게 좋으시겠어요.
동생들이. 네. 우리 저기 박사님도 저보다 동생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아, 그 나오셨던 방송 중에 저 그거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때 이제 남한에 처음 오셨을 때, 지하철 타실 때, 이제 그,
네. 네네.
어디서 들으셔서 지하철을 탈 때는 이제 자리를 빨리 잡기 위해서 가방을 냅다 던져서 이제 딱 자리를 잡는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진짜 그렇게 하셨다가 그 다 사람들이 다 쳐다봤다고 그렇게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거 보고 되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예. 와, 그때 예, 차도 없고 이제 뭐 대중교통만 이용해야 될 때고 또 한 번 타면 정말 오래 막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 데였는데 다리도 아프고 힘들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그 한 번 앉고 싶은데 출퇴근 시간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진짜.
아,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야, 자리를 빨리 잡아야 된대요.
음,
그러려면 가방으로 이렇게 탁 하나 이렇게 먼저 가방부터 넣으면 된대요. 근데 가방부터 넣고 앉으면 좀 예쁘게 티 안 나게 해야 되는데 너무 티나게 가방을 멀리서부터 던져버린 거예요. <laughs> 급한 마음에. 그래서 이제 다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 대한민국 사람들은 가방을 먼저 넣는 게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슬쩍 먼저 가서 팔이 먼저 나가서 가방 탁 넣고 이렇게 티가 안 나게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경험도 없고 말로만 이제 배웠으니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였어요.
음, 그쵸. 네.
네.
아, 네, 맞아요.
매너 있게 티가 안 나게.
네. 그때 이제 지하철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은 기분이 어땠어요?
그런 거 다 보는데 좀 창피하긴 하더라고요.
그쵸, 창피하셨죠.
그래서 앉아있기가 너무 창피함에도 불구하고 앉아있었어요.
네.
<laughs> 어쨌든 제가 자리 잡은 거니까.
와, 음.
비 안 오는데? 그래서
정말 갑자기 비가 그쳤네요?
어?
너무 좋아.
와,
아니, 이 정도면 비 안 올 것 같은데?
야외 공연 할 수도 있겠네요?
안 올 것 같아요.
와, 잘 됐다. 진짜 이대로 계속 안 와야 될 텐데, 공연까지. 그쵸?
그니까요. 우리 MC님이 더 기뻐하시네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아, 그쵸. 아, 진짜.
<laughs> 제가 다 진짜
아, 내가 다 기분이 좋네.
그쵸?
와, 네, 정말. 진짜 계속 안 왔으면 좋겠네요.
어떡해. 아니, 어때, 예슬아?
언니, 나는 무조건 밖이야.
그러다가 저기 대표님 말씀처럼 비가 오면 어떡해?
근데 지금 기상 예보 보면은 안 오는 게 맞거든?
어. 안 오지? 맞아.
진짜, 아.
제발, 제발 6시까지 비 오지 말아주세요.
나는 이게 되게 드라마틱한 거라 생각해. 지금까지 쭉 비왔다가 우리 딱 그 얘기했잖아.
<clears throat> 야.